십 번 법률행위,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반사회 질서가 나왔어요. 제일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자, 먼저 어떤 행위가 유효인지 무효인지는 기본적으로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기본 대원칙, 행위 당시. 그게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반사회 질서행위 무효. 자, 무효는요, 누구든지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갑과 을이 계약을 했는데 무효예요. 갑, 을뿐만 아니라 제삼자도 야 무효 아니냐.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 주장은 왜 문제가 되냐면 소송에서 내가 소송 중인데 이 나의 소송이 타인 간의 계약의 효력에 영향을 받는 경우, 근데 그게 무효야. 그럼 저 봐라 봐라, 쟤네도 무효니까 나도 무효다. 이런 식으로 누구도 주장할 수 있는 게 무효입니다. 그게 삼 번. 이 번. 삼 번 법률행위가 사회질서에 반한다는 판단은 부단히 변천하는 가치관념을 반영한다. 무슨 뜻이에요? 삼 번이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무슨 뜻이에요 이거? 에? 시대에 따라서 사회질서 기준이 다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때그때 그 시대상을 반영한다라는 뜻이에요. 옛날에는 반사회적 행위였지만 지금은 아닌 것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어떤 행위가 사회질서에 반한다는 판단은 시대의 상황의 변화를 반영하게 됩니다. 그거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가끔 신문에 이런 거 많이 나오죠. 갑이 을을 죽이기 전에 을 생명보험 계약을 한 열 개를 탁 막 들어놓고 을을 죽여. 가끔 이런 거 보죠? 그거, 그거, 그거. 다수의 보험계약을 통하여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 대법원은 반사회 질서 행위라고 합니다. 반사회 질서 행위. 자, 오 번. 자, 오 번은 이제 대리하고 결합이 되는 건데요. 갑이 을을 통해서 계약을 했을 때, 갑이 을을 통해서, 갑이 을에게, 예를 들어서 갑이 을에게, 야, 네가 내가 요로요로한 땅이 필요한데 네가 좀 어, 여기저기 다녀보고 내가 말한 거기에 딱 맞는 땅이 있는지 좀 네가 찾아봐라. 그리고 찾아서 네가 좀 계약 좀 사와라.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을이 갑의 부탁을 받고 병소유 땅을 매매하는 계약을 했어요. 근데 이 계약에 하자가 생겼어. 뭔가 문제가 생겼어. 이때의 계약에 문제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는 누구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원칙이다. 을, 을. 얘가 행위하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계약 당시 만취하면 무효예요. 계약 당시 당사자가 만취하면 무효야. 그럼 이 경우에는 계약 당사자는 갑입니다. 얘는 대리인이에요. 당사자가 직접 계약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대리인이 만취하면 무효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직접 계약을 하지 않고 타인을 통해서 계약을 했을 때 그 계약의 유무효는 그 대리인, 타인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걸 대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갑이 을에게 땅을 사오라고 부탁을 했어요. 잘 알아보고. 그러니까 땅을 샀어. 얘가 매도인이야. 얘가 매수인이고. 그죠? 그런데 아뿔싸 이 땅이 이미 정한테 팔린 상태야. 즉 제일매매가 있었어요, 이미. 병이 정에게 이 땅을 판 상태에서 판 상태에서 을이 을이 갑의 부탁을 받아가지고 땅을 물색을 했는데 병소의 땅이 딱 맞아. 갑의 그 요구사항에. 그래서 병한테 가가지고 팔아라 그랬어. 그랬더니 얘가 팔렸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물러나야 되는 게 보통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 자식이 아니야. 자기는 꼭 사가야 돼. 갑이 꼭 사오라 그랬어. 그래서 얘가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어. 얘가. 이게 반사회 질서행위가 되느냐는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제이매매가 반사회 질서행위가 되려면 매도인의 배임행위와 제이매수인의 적극가담이 있어야 돼요. 얘가 제이매수인이에요. 을 아닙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얘는 뭐죠? 제이매수인의 대리인이에요. 그래서 대리인에 의한 계약이 있을 때는 대리인이 아니라 이 본인이 당사자예요. 본인이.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우리 대법원 판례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제이매수인이 적극 가담해야 반사회질서가 된다를 적용해버리면 얘가 적극 가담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대리행위는 누굴 기준으로 해라? 얘를. 그러니까 대리인이 적극 가담을 했다면 설령 본인이 적극 가담을 한 적이 없다 하더라도 이건 뭐가 된다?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대리인 기준 하니까. 그게 오 번 내용이죠. 대리인이 매도인의 배임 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이루어진 이중매매는 본인이 그러한 사정을 몰랐다 하더라도 반사회 질서 행위가 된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런데 이 오 번 같은 경우는요, 이런 제이 매매가 있었다는 게 생각이 안 나요. 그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매수인이라고 됐기 때문에. 근데 이 오 번은 이중매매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그 이중매매라는 표현 가지고, 아, 병이 정에게 이미 팔아먹은 땅을 제이 매수인의 대리인이 적극 가담을 했구나. 대리인이 적극 가담을 했으니까 설령 본인이 적극 가담한 적이 없다 하더라도 이 제이매매는 뭐가 되는구나? 무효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번 질문입니다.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